존경하는 부안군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미래 100년 부안 발전을 위해 부안군 사상 첫 온전한 연임 재선군수로 한 번 더 권익현을 선택해 부안의 대도약 시대를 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부안을 위해 함께 경쟁해 주신 김성태 후보, 김성수 후보님께도 심심한 유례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선거는 저의 승리이기도 하지만 공정과 정의를 선택해 주신 국민 여러분들의 위대한 승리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간의 모든 갈등과 반목을 접고 지역 발전을 위한 부안 대도약 시대라는 대승적 가치를 위해 모두 한마음으로 뭉쳐야 합니다. 저부터 한 분 한 분 모든 부안 국민을 섬기며 부안 대도약의 시대를 반드시 열겠습니다. 민선 8기 4년 동안 부안 발전의 찬란한 꽃을 피우고 탐스러운 열매를 수확하고 또다시 미래 100년 지속 가능한 부안의 씨앗을 뿌리겠습니다. 민선 8기 부안군은 선하고 가슴이 따뜻한 사람들이 행복한 사회, 원칙과 정도를 지키는 사람들이 우대받는 사회, 변화하고 혁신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회로 만들겠습니다. 우리 부안의 풍부한 자원으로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 경제를 살려 사람과 돈, 기업이 몰려오는 희망의 부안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이제 우리 부안은 과거보다는 미래로, 정체보다는 혁신의 길로 갈 것입니다. 그 길의 주인공은 바로 부안군민 여러분입니다.
부안 군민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나 부안 사람이라 행복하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부안을 만들겠습니다. 부안 군민의 소득을 더 올리고 삶의 질을 더 높여 모두가 행복한 서해안 중심도시 부안을 꼭 이끌겠습니다. 새로운 부안의 시작, 부안 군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